예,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 십구 일 날 후티 반군이 이스라엘의 텔아비브까지 어, 드론을 날려서 한 명의 이스라엘 사람이 사망을 하고 열 명이 부상당하는 일이 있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후티 반군의 드론 별로 그렇게 성능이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이스라엘까지, 이 예멘에서부터 이스라엘까지 거리가 꽤 멀거든요. 한 이천 킬로미터 이상 되는데, 근데 이게 예멘에서부터 이스라엘 텔아비브까지 드론이 날아왔고, 그때까지 왜 이스라엘은 이걸 발견하지 못하고 요격, 요격도 제대로 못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감독님께서 이제 예멘에서 텔아비브까지 직선 코스로 계산하면 천팔백에서 이천 킬로미터 정도 돼요. 근데 이게 직선 코스로 못 오죠. 중간에 사우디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사우디 방공망이 잡히니까 어떻게 했냐. 이걸 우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어, 서쪽 수단으로 일단 아프리카 쪽으로 틀은 거예요.
아하.
사실상. 틀어서 영공을 통과해서 북쪽으로 선회해서 홍해와 이집트를 통과하고 동쪽으로 다시 들어와서 지중해, 동지중해 상공으로 통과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방공망을 완전 이렇게 우회해서 들어온 거죠. 그 남쪽으로 급선회해서 이제 텔아비브를 강타했는데요. 총 비행 시간이 십육 시간, 비행 거리는 이천육백 킬로미터입니다.
와우.
엄청나게 이제 우회해서 비행을 했고, 그러면 이게 이스라엘 방공망이 왜 잡아내지 못했냐? 그러니까 종심이 짧아서 그래요. 해안가에서 텔아비브까지 굉장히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레이더 스크린은 잡혔는데 대응하기에 시간이 늦은 거죠. 그냥 이렇게 돌아서 들어오니까. 그리고 육 분간 그 아이디에프의 설명을 들어보면 육 분간 레이더가 추적했지만, 그러니까 휴먼 에러죠. 그러니까 레이더는 바-, 이게 포착이 됐는데 그 레이더 관측병이 제대로 이걸 무시를 했다라는 거예요. 갑자기 한 번 뜨고 없어지니까. 그리고 요 단계에서 또 어떤 게 있었냐면 예루살렘 포스트의 분석 기사에 따르면 이스라엘 영공 진입 시점에서 또 다른 decoy 이제 디로-, 드론이 와가지고 교란을 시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름, 어, 후티 반군이 이스라엘 그 방공망 파해법을 좀 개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스라엘도 여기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렇지 열여섯 시간이나 드론이 날아올 정도면은 드론의 그 배터리도 굉장히 성능이 좋은가 봐요.
그렇죠.
야. 그래서 그게 이게 휴먼 에러라고 했는데 그 관측병이 놓친 거지 않습니까?
예.
그 이스라엘에는 그 이 젊은이들 중에 어, 이 편집증이라고 해야 되나, 자폐 이런 사람들도 군대를 간대요.
자폐, 자폐. 예.
그래서 아니 그 자폐 어, 증상 있는 사람들을 군에 데려가서 뭘 합니까 했더니 이 자폐 이 증이 있는 사람들은 모니터를 보면서 남들은 못 보는 걸 잡아낸다 그러더라고요.
위성사진 같은 거 다.
그렇죠. 그게 이제 뭐 초단위로 이렇게 화면이 바뀌는 걸 정확하게 잡아낸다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어쨌든 결국 이스라엘이 그래서 가만히 있지 않고 이번에는 그 후티 반군이 있는 예멘까지 날아가서 본거지를 공격했어요. 어디를 얼마나 공격해서 피해를 얼마나 줬습니까?
그러니까 후티 반군이 사실상 지금 점령하고 있는 이제 북부 항구 도시 호데이다를 이제 전격 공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홍해에 접한 호데이다 항구는 그 예멘의 그 유류 탱크 등 정유시설 저장고가 있고요. 그다음에 물론 핵심 기반 시설이 다 깔려 있어요. 에너지 관련해서. 한 몇 시간 동안 이제 화염에 불사였겠죠. 그게 다 이제 해외 외신을 탔는데 최소 팔십 명이 다쳤다고 합니다. 현지 매체에 따르면. 그리고 대부분 심각한 화상을 입었다고 주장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이디에프는 뭐라고 설명하냐면 후티가 장악한 호데이다 항구가 병참기지로서 합법적인 군사적 타겟, 목표라고 설정을 했습니다. 이게 민간시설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합법적인 타겟이고 사전에 미국 동맹국들 다 고지를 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그런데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 아라비아 반도 제일 남쪽에 있는 예멘 후티 반군 거기서부터 어, 이스라엘까지 이천 킬로미터가 넘고 그 이 옆으로 돌아가서 이천육백 킬로미터를 드론이 날아왔다라고 하는데 그 반격으로 이스라엘도 전투기가 날아가서 또 후티 반군이 있는 그 예멘을 공격했다는데 어, 역시 이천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예요. 이렇게 넘, 어, 이스라엘에서 이 예멘까지 가는 게 이게 그 결국은 이란으로 하여금 굉장히 섬뜩하게 하는 일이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먼저 이번 그 아이디에프의 단독 군사작전이죠. 이름이 작전명이 Long Arm이에요. 긴팔이죠. Arm이 여기도 무기라는 뜻이 중의적 표현이 있습니다. 멀리까지 우리가 미칠 수 있다는 힘이 그 작전명인데 그 이름에 걸맞게 에프 십오, 에프 삼십오 전투기 정찰기가 출동을 했고요. 이제 거리가 이천 킬로미터 이상 되니까 한 번에 못 가요. 그래서 공중급유 한 번 급유하고 들어가서 중간에 단독으로 들어가서 이제 그 항구를 폭격을 시킨 것이죠. 근데 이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이제 공중 중간에 급유해서 작전을 단독으로 성공시킨 거예요. 자, 이게 하, 의미하는 게 뭐냐? 어, 이란에서, 아, 저 이스라엘에서 이란 핵시설까지 거리가 천육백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음.
그 요번엔 이천 킬로미터에서 작전을 수행한 거죠.
훨씬 먼 데까지 간 거네요.
그렇죠. 첫 번째 이거 핵심이 뭐냐? 이란 핵시설은 이스라엘 타격 반경, 그러니까 우리의 그 striking distance 안에 들어온다라는 걸 강력하게 경고를 하는 거예요.
아하.
일 번.
까불지 마라.
두 번째가 이제 까불지 말라는데 언제든지 아무도 모르게 우리가 시간을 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너네들 언제든지 타격할 수 있어요. 이거를 이제 강력하게 경고를 하는 것이죠. 즉 바이든 행정부 다음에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오던 정부 바뀌면 그냥 언제든지 우리가 이십사 시간 내내 대기해야 될 것이야 라고 경고를 하는 거거든요. 음. 언제 때릴지 모르니까 이 두 가지 미션을 내놨습니다. 그동안 후티 반군이 한 이백여 차례 공격을 했는데 민간인이 한 명이 다쳤거든요. 텔아비브에서. 그거에 대한 반격으로 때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언제든지 너네를 타격할 수 있어 라는 거를 이제 보여주는 어떻게 보면 고도의 심리전이 이제 병행된 것이죠. 그러니까 정조준하고 있다, 기다려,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직선거리로 이천 킬로미터면은 어, 후티 반군이 보낸 거는 드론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이천육백 킬로미터 날아와서 뭐 예를 들어서 작전을 수행하고 그냥 떨어져도 돼요. 네. 그러나 이스라엘 전투기 조종사가 탄 전투기는 이천 킬로미터를 날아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되니까 사천 킬로미터를 날아간 거죠.
다시 그렇죠. 예.
와. 근데 그 후티 반군은 사우디아라비아 영공을 통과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서 왔다는데 이번에 그럼 이스라엘 군인 전투기는 어떻게 사우디 영공을 통과했을까요?
아무래도 아마 다 동맹국의 협의를 받고 작전을 했으니까.
아하.
그러니까 이것도 엄밀히 얘기하면 또, 또 다른 이면이 뭐냐면 이집트나 수단을 통해서 돌아왔단 말이에요. 그럼 이집트나 이런 데서 정보 공유를 왜 안 했냐라는 문제 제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이스라엘한테. 이스라엘이 모든 권역을 커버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커버하지 못하는 레이더 범주를 이제 골라서 돌아왔으니까 뭐 수단은 그렇다 치고 그럼 이집트는 왜 정보 공유를 안 하냐라는 문제 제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번에 이제 그 이스라엘 군이 그 텔아비브를 공격한 후티 반군의 드론을 수거해서 조사를 해봤더니 후티 반군이 날려보낸 그 드론의 부속품이 미국산인 것으로 밝혀졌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니까 후티 반군이 사용한 게 이란산 드론이고 확실하고 장거리 드론이고, 근데, 근데 그동안 이제 이란 공군력의 주력이 이제 드론이에요. 전투기 파일럿이 없으니까 드론이 공군력의 주력인데 대부분이 미국산 전자부품. 이게 뭐 엔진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음.
그 엔진이나 전력 체계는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이 유도 체계인데 이게 다 미국산 부품을 썼다고 그래요. 이제 미 의회 조사국이 과거부터 이제 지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산 부품이 들어갔다. 어떻게 된 거냐라고 문제 제기했고, 관련해서 테드 크루즈 미 상원의원이 이제 백악관에다 공개 질의를 한 거죠. 이란이 지난 수년간 미국산 부품 모두를 이걸 분해해가지고 그다음에 약간 민수용 제품으로 이렇게 둔갑시켜가지고 제삼의 법인 이렇게 해가지고 흐트러뜨려가지고 이제 그 무역 하나의 뭐 무역거래인 식으로 이렇게 위장해가지고 부품을 조달한 거예요. 그 현지에서 이제 조립을 한 것이죠. 바이든 행정부가 얘기했던 무늬만 금융제재를 느슨하게 하니까 이게 다 이게 새어나간다라는 거죠. 금융제재나 무역제재를 제대로 했으면 이거 다 잡아낼 수 있었는데 그걸 하지 못해서 이런 사태가 발생했다라고 테드 크루즈 의원이 공개 지시를 냈습니다. 백악관에다가. 이어서 크루즈 의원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총 천억 달러 규모의 대이란 제재 완화를 통해서 획득한 재원으로 이란이 사실상 이란산 드론 개발했고 그게 러시아에 수출돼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쓰여지고 우리한테 쓰, 동맹국한테 쓰여진다라는 걸 이제 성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란이 최근 한, 최근에도 백억 달러 규모의 제재 유예 조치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라크에 제공, 이라크에 전기를 제공하고 거기에 대한 전기세를 이제 받아야 되는데 금융제재가 있기 때문에 못 받아요. 근데 그거를 제재 유예를 또 시켰습니다. 이걸 구십 일 단위로 연기시키는 건데 바이든 행정부가 또 연기시키는 겁니다, 이번에. 그래서 사실상 이란에 대한 제재는 거의 안 하고 있다는 것이고, 바이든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 현재 이란의 해외 원유 수출 액수는 얼마냐? 구백억 달러로 급성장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많으니까 대리세력 지원해서 이런 다양한 테러 공작을 하겠죠. 그래서 이걸 이제 문제 제기를 한 겁니다.